여러분, 요즘 세계 각국이 금을 쓸어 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중국은 2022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12개월 연속으로 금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 양만 해도 무려 322톤 이상, 현재 중국의 공식 금 보유량은 2300톤을 넘겼습니다. 왜 이렇게 금을 사모을까요? 첫째, 달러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전략입니다. 둘째, 세계적인 금융 위기에 대비한 안전 자산 확보죠. 셋째, 금 생산과 유통 구조를 국가 차원에서 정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대한민국은 어떤가요? 우리나라 중앙은행의 금 보유량은 약 104.4톤입니다. 세계 30위권 밖이에요. 경제 규모나 국가 위상에 비해 너무나도 낮은 수준입니다. 문제는 국민들도 금의 중요성에 대해 잘 모르고 있고 정부 역시 금 비축에 대해 별다른 관심을 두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처럼 글로벌 경제 불안정성이 커지는 시기에는 금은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닙니다. 국가 경제 안보를 지키는 핵심 자산입니다. 우리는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0.1지의 금부터 작은 실천이 모여 국가의 경제 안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중국처럼 정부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 국민이라도 먼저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지금 당신의 작은 선택 하나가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를 지킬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지금 금 0.1지로 시작하는 작은 애국이 필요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0.1지 골드바부터 1지, 2지 등 형편에 맞게 금을 구매하실 수 있는 안전한 실물금 제품 링크를 첨부해두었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고 나와 국가를 위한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